자, 갔다 올게요. 자, 수고하셨어요. 그래, 갔다 올게. 한 이십 일 있다가 또 돌아올 텐데 여러 가지 여행을 떠나는 것처럼 챙겨야 될 게 좀 많네요. <laughs> 하여튼 뭐 열심히 또 더 현장으로 가깝게 더 어 우리 주민들과 함께 여러 가지 말씀도 듣고 또 같이 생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자, 우리 경기도 화이팅! 예. 도민 여러분 화이팅! 아, 수고하셨습니다.